오늘은 깍두기 볶음밥을 해볼게요. 소고기를 준비했어요. 불고기감으로 100g을 준비해 잘잘하게 썰었어요. 깍두기예요. 국그릇으로 80% 정도 준비했는데 크기는 강낭콩만하게 썰었어요. 크기는 먹기 좋은 크기로 쓰시면 됩니다. 같이 들어가는 부재료예요. 대파는 한 줄기를 곱게 잘랐습니다. 마늘은 세 쪽을 편으로 썬 다음 곱게 다졌습니다. 노란 파프리카예요. 반으로 자른 다음 씨를 빼내고 잘잘하게 썰었어요. 노란 파프리카 대신 빨간 파프리카도 좋고 당근도 좋아요. 피망이에요. 노란 파프리카와 똑같은 방법으로 잘잘하게 잘랐어요. 피망 대신 풋고추를 넣어도 좋고 청양고추를 넣어도 좋아요. 매운 게 좋으신 분들은 청양고추를 넣으면 칼칼한 맛이 나겠지요. 밥 한 공기를 준비했고요. 모든 준비가 끝났어요. 볶아볼게요. 팬에 식용유를 두르고 다져놓은 마늘과 다져놓은 파를 넣고 먼저 파기름을 냅니다. 파기름이 충분히 나면 잘라놓았던 소고기를 넣고 같이 볶아줘요. 소고기를 볶고 간을 합니다. 간장 한 스푼을 넣었어요. 소고기에 간이 배어들면 잘라놓았던 깍두기를 깍두기 국물과 같이 넣습니다. 고춧가루도 2스푼 넣었어요. 볶아볼게요. 깍두기가 충분히 볶아지면 밥을 넣고 볶습니다. 준비해 놓았던 밥 한 공기를 넣었어요. 밥을 대충 섞은 다음 준비해 놓았던 피망과 파프리카를 넣고 다시 한번 볶아줘요. 이제는 밥이 완전히 볶아질 때까지 볶아줍니다. 밥이 완전히 섞이고 다 볶아졌지요? 볶음밥은 좀 더 오래 볶으면 맛이 좋아집니다. 마지막으로 참기름을 넣고 한 번 더 살짝 섞어줍니다. 다 됐어요. 꺼내볼게요.
깍두기 볶음밥 완성했어요. 김치볶음밥도 맛있지만 깍두기 볶음밥은 또 새로운 맛입니다. 깍두기 국물을 넣어 볶은 볶음밥이 아삭한 깍두기와 어울려 아주 좋은 맛을 내요. 살짝 들어간 소고기의 씹는 맛과 아삭한 깍두기의 씹는 맛이 좋은 깍두기 볶음밥 맛있게 드시고 즐거운 시간 되세요. 감사합니다.